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오늘은 연비 좋고 성능 좋은 벤츠 GLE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형이고요. 2016년 5월 17일 초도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짧습니다. 92,647km, 성능검사 all 100점이고 무사고 등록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GLE 350D 4MATIC 항시 4륜 차량이고요. 흰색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세 전체적으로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이 차 특징은 한 가지, 사운드 부스터 장착이 되어 있다. 사운드 부스터 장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사운드 부스터는 젊으신 분들 선호하시는 사양이죠. 그렇게 참조하시고요. 컨디션은 아주 최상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출고 가격인 제조사 기본 출고 가격이 약 1억 달하는 차고요. V6 기본적인 간단 사양 말씀드리겠습니다. V6 직분사 싱글 터보 차량이고요. 3.0 2987cc, 힘은 258마력, 연비는 16.4km, 상당히 좋습니다. 16km 정도다. 1리터에 16km 정도라면은 거의 기름 소비가 없을 정도로 느껴지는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천장 길이 4m 82cm, 차폭은 1935mm, 항시 4륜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단점은 그리 찾아볼 수 있는 부분 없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요. 외관 상태 상세 사진 한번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그릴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삼각별 큼직한 그릴 상태, 전면부 범퍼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전면부 쪽 보면 후드, 헤드라이트, 범퍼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거의 90% 이상 초과된다. 휠 상태 아주 좋고요. 운전석 도어 상태, 문콕 같은 부분, 스크래치 부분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지금 도어 부분의 모서리 부분도 크랙간 부분이 없습니다. 몰딩 상태, 데코라인 깨끗하게 부식된 점 없고요. 뒤쪽 도어 상태, 발판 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보시고요. 휠 상태 깨끗하다는 거 보셨고요. 뒤쪽 범퍼 리어 쪽에 깨끗한 상태. 연식이 16년식이라 테일 램프, 뒷면부, 트렁크 쪽 GLE 350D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쿠페형이 아니라는 거, 쿠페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이렇게 일반형 SUV 형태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우측 상태도 동일, 좌측하고 뭐 큰 차이는 없고요. 휠 스크래치 없는 거 보셨고요. VIP석 쪽 도어 상태 스크래치 없고요. 발판 깨끗하고 외관은 뭐 별 단점 부분이 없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깨끗한 상태만 여러분들 눈에 띄고 있고요. 이쪽 휠이 약간 우측 휠이 크랙은 스크래치는 아닌데 이물이 좀 묻었다는 거 보이고, 전면에서 보는 전체적인 자세입니다. 크게 외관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서 뭐 그리 단점은 없다, 깨끗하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상태 보시고요. 모서리 깨진 부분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내측 도어 상태 사진에서 보시는 대로 이번 차는 여러분들께서 사진으로 보시는 대로 그냥 평가하셔서 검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트 상태 살짝 주름 잡힌 부분은 있는데요. 시트 상태 원만하고 깨끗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자, 발판 보시고요. 자, 운전석에 앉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 시트 상태 보시고요. 천정 트윈 선루프 이렇게 있고, 천정은 아이보리색 색상, 메모리 세팅 버튼 이렇게 차에 그냥 그 상태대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핸들은 살짝 까진 부분, 이런 부분이 단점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옵션 기능 선택 버튼들 보시고요. 키는 2개, 그 다음에 모니터 보시고요. 대시보드 쪽 보시고요. 자, 여기서 천정 ECM 파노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천정은 깨끗한 편입니다. 깨끗한 편이시고요. 그 다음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걸렸고요. 모니터 이렇게 부팅되고, 자, 계기판 보시고요. 계기판은 지금 냉각수 살짝 92,652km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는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대로 그냥 보시는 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 더 껐습니다. <laughs> 음악 소리 때문에. 그 다음에 2열로 가보겠습니다. 시동을 끄고 2열로 가겠습니다. 1열에서 내려서 1열 전체 한번 모습 보시겠습니다. 2열 보시겠습니다. 2열 뒷도어 상태, 2열 시트 상태. 그냥 뭐 중고차다운 중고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고요. 트렁크 상태 깨끗하고요. 오염된 부분 없습니다. 매트를 깔아놔서 매트 들어보면 오염된 부분 없고요. 그다음에 예비타이어 있고 트렁크 lid 연 상태. 지금 옆에서 주차하는 차가 있어서 좀 소란한 거 양해 구하겠습니다. 트렁크 닫고요. GLE 이렇게 엔진룸 시동 안 킨 상태에서 그냥 한번 보시도록. 엔진룸은 청소가 돼 있어서 뭐 거의 성능검사 all 100점 무사고 미세 누유 없고 누유 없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세 담아드리고요. 뭐 관심 있으신 분은 검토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GLE 350D 차량, 4MATIC 차량 안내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